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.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리는 것 생각을 넘어 모든 말보다 나의 생활이 말하게 하소서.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내 주님 날 이끄심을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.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다스리소서. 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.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리는 것. 하소서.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내 주님 날 이끄심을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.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다스리소서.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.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다시 한번 나의 주님 오셔서 다스리소서.
주 오셔서.
사랑하는 민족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간다입니다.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의 선물입니다. 땅이 건축되기 위해서는 담임 목사님과 또 수많은 성도들의 눈물과 기도의 헌신이 있었습니다. 축하해주기 위하여 이 교회를 건축 후원을 해주신 담임 목사님이 한국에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.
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. 새롭게 건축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. 헌신하신 반석위에 세운 창대한교회 건덕순 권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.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옵소서. 아프리카 선교의 중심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우간다를 사랑하십니다. 또 우간다를 사랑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간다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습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습니다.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. 하나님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. 집입니다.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여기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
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.
외국 사람 외국 사람 우리라.
내 삶의 이유라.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.
나의 사랑하는 사람아,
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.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매일마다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됩니다. 또 예배하는 곳마다 내가 강림하여 복을 드리라 하셨습니다.
주님 계시는 음, 아름다운 곳, 우리 모두 함께 가자. 우리 모두 함께 가자.